노는 게 제일 좋아.
나 원래 진짜 좋아해.
지금 양평으로 갑니다.
시끄럽다가 갑자기.
<laughs> 그러니까 왜 키니까 조용해지냐고. 그렇게 시끄럽더니.
어색해서.
아, 카메라 앞은 어색해가지고.
카메라 울렁증이. 울렁증이.
마트.
복숭아.
윷.
야, 많이 안 샀다.
대충 얼마 나올까?
결제했다.
자, 한번 구경을 해볼까? 참기름 박스?
얼마 나올지의 내기 1등은 유혜림.
요거? 아. 야, 우리 근데 제일 적게 나오지 않았어, 진짜?
지금까지 우리 여행 온 것 중에 제일 적게 샀어.
제일 적게 나왔지.
보통 우리 한 14, 15, 10.
숙소에는 현주도 있고.
나나나. 친구들은 벌써 물놀이하러 갔고 저는 줌 회의가 있어서 줌 회의 끝내고 지금 물놀이하러 갑니다. 여기 펜션 진짜 좋은 점이 수영장도 있고 계곡도 있어서 놀기 좋은 것 같은데요. 일단 나가볼게요. 야, 놀자! <laughs> 오늘의 목표 빠밤 빰 빠밤 물고기 잡기.
뭐 잡기?
물고기 잡기.
올챙이.
우리 아이 물에 젖은 생쥐됐어요.
이거 재밌다, 근데.
지금은 고기 파티.
매우. 감사합니다. 이거 뭐냐?
이웃.
안 떨어지?
여러분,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요.
술을 먹고
술게임에서 예리가 져서 양파를 사과처럼 아삭아삭 깨물어 먹어야 합니다.
근데 내가 사과를 원래 약간 아!
어우, 테토녀.
맛있어.
너 이거 얼굴 찌푸리면 안 돼. 한 번 더야.
뭐라고? 그런 것까지 있다고?
안녕. 이제 양평해장국 먹으러 가요. 기절.
같은 날 아니.
폭행 당하는 중.